닮음 삼각형을 찾는 문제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직각, 직각이죠. 맞꼭지각입니다. 삼각형이 있는데 각 두 개가 각각 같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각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나머지 각은 같을 수밖에 없죠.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베타, 베타로 놓겠습니다. 알파, 베타 직각은 삼각형인 세 개의 내각입니다. 베타 직각이죠? 이 각은 알파가 됩니다. 각 설정이 끝났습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닮음 삼각형입니다. 이 도형에서 닮음 삼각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알파, 베타죠? 이겁니다. 알파, 베타죠? 이겁니다. 알파, 베타죠? 이겁니다. 알파, 베타죠? 이겁니다. 세 개는 평행합니다. 두 개는 평행합니다. 변의 길이를 보겠습니다. 사, 엑스, 구입니다. 변의 길이인 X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세 개는 같은 도형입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선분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은 같습니다. 엇각이죠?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선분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엇각이죠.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선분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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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의 각이 모두 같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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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표시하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직선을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건 같습니다. 동위각이죠. 이, 이로 표시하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직선을 보겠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동위각이죠. F, F로 표시하겠습니다. 각 설정이 끝났습니다. 삼각형이 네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죠. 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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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입니다. E, E입니다. F, F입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닮은 삼각형이죠. 닮은 삼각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 E입니다. A, E죠. 이거하고 이거는 닮은 삼각형입니다. 이게 되죠. A, F입니다. A, F죠. 이거하고 이거는 닮은 삼각형입니다. 이게 됩니다. 닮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대응각, 대응점, 대응변이 존재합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응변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닮은 삼각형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두 개는 닮은 삼각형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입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사와 X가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와이제트가 대응변입니다. 와이제트가 대응변이죠. 등호를 넣어주면 비례식이 만들어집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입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X와 구가 대응변이죠. 엑스 구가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와이제트가 대응변입니다. 등호를 넣어주면 비례식이 만들어집니다. 와이제트를 소거하면 이렇게 되죠. X는 육이 나옵니다.
접은 도형입니다. 접은 도형에서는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과 닮음이나 합동입니다. 직사각형입니다. 도형을 접었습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접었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두 점을 이어보겠습니다. 삼각형이죠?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을 이등분했습니다. 이 각은 직각이 됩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꼭지각을 이등분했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직각, 직각이 되는 거죠. 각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직각, 직각이죠. 맞꼭지각입니다. 삼각형이 있는데 각 두 개가 각각 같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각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A, A로 놓겠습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나머지 각은 같을 수밖에 없죠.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B, B로 놓겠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접은 도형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닮음 삼각형인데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는 같았죠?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도 같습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도 같은 거죠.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선을 내렸습니다. 이 각은 직각이 됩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X는 X의 값은 오가 되는 거죠. X값이 오인 건 확인이 됐습니다. Y, Z의 값도 구해보겠습니다. 접원 도형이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각의 크기를 C, C로 놓겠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두 삼각형의 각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C 직각이죠? C 직각입니다. 각 두 개가 각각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각은 같을 수밖에 없죠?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D, D로 놓겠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닮음 삼각형이기 때문에 대응각, 대응점, 대응변이 존재하는 거죠. 대응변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X값은 오였죠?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팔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오 대 팔이 됩니다. 삼각형의 닮은 비가 오 대 팔이기 때문에 나머지 대응변의 길이의 비도 오 대 팔이 됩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Z와 십이 대응변이 되는 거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팔이 됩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 변의 길이는 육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Y와 육이 대응변입니다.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오 대 팔이 됩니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평행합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동위각이죠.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동위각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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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개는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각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각을 A로 놓겠습니다. 각을 이등분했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B, B로 놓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하죠. 이거하고 이건 엇각입니다. 이 각도 B가 되는 거죠.
이 각과 이 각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죠? B, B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C, C로 놓겠습니다. 각 설정이 끝났습니다. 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 C, B, B, C, B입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닮음 삼각형입니다. 닮음 삼각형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A, C죠? A, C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이게 이거죠? 이게 이겁니다. 닮음 삼각형이기 때문에 대응각, 대응점, 대응변이 존재합니다. 대응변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걸 보겠습니다. 내각의 이등분선입니다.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됩니다. 각을 이등분했습니다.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됩니다. 이게 되는 거죠. 이 도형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거죠. 이거는 이겁니다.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되는 거죠. 이거하고 이거는 대응변이 됩니다. 두 대응변의 길이의 비는 이거 대 이게 됩니다. 십이 대 십팔이 되는 거죠. X와 육의 변의 길이의 비는 이렇게 됩니다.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변의 길이가 삼, 사, 오, X입니다. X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도형에서 선분을 연장해 보겠습니다. 이게 됩니다. 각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각을 A로 놓겠습니다. B, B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을 보겠습니다. 평각이죠? 백팔십 도입니다. B, B죠? 남은 각은 같을 수밖에 없죠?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각의 크기를 C로 놓겠습니다. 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 B, C입니다. A, B, C죠? A, C죠? A, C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입니다. 이게 이거죠? 이게 이겁니다. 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 C죠? A, C입니다. 각 두 개가 각각 같습니다. 나머지 각도 같을 수밖에 없죠? D, D로 놓겠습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대응변의 길이를 보겠습니다. 육과 십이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육 대 십이 됩니다. 삼각형의 닮은 비가 육 대 십이기 때문에 다른 대응변의 길이의 비도 육 대 십이 됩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게 대응변이죠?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도 육 대 십이 됩니다. Z값은 삼 점 육이 나옵니다. 이 변의 길이는 육 점 사가 됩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 육, 육이죠? 육, 구, 구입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에스, 에스, 에스 닮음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거하고 이거는 각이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각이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엇각이죠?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대 삼이죠? 사 대 육입니다. 사 대 육은 이 대 삼이죠? 에스에이에스 닮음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은 맞꼭지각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은 대응각이죠. 대응각이면서 엇각이 되는 거죠. 이 각도 대응각이면서 엇각이 됩니다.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닮음 삼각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분을 연장해 보겠습니다. 두 개는 평행합니다. 평행하면 엇각이 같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알파, 알파로 놓겠습니다. 이 선분을 연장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엇각이죠. 베타, 베타로 놓겠습니다. 삼각형에서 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알파, 베타죠? 알파, 베타입니다. 각 두 개가 각각 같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대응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었죠? 대응변의 길이를 보겠습니다. 십과 십육입니다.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십과 십육입니다. 닮음 삼각형이기 때문에 나머지 대응변의 길이의 비도 십과 십육이 됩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었죠? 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십과 십육이 됩니다. 이 선분의 중점입니다. 이 선분의 중점입니다. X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밑변에 평행한 보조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게 보조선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평행하면 동위각이 같고 엇각이 같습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습니다. 맞꼭지각이죠? 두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대응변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죠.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입니다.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다른 대응변의 길이도 같습니다. 이거하고 이게 대응변이었죠? 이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오, 오가 됩니다. 이 변의 길이가 오죠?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일 대 이는 일 대 이가 됩니다. X값은 십이 되는 거죠. 이 변의 길이를 일 대 이로 내분했습니다. 내분점입니다. 이 변의 길이도 일 대 이로 내분했습니다. 내분점이죠. 선분을 연장했습니다. 만나는 점이 있죠? X, Y입니다. 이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삼각형에서 중요한 성질이죠. 이 변의 길이를 M 대 N으로 내분합니다. 이거하고 이게 평행하면 이 변의 길이도 M 대 N으로 내분이 됩니다. 일 대 이로 내분했습니다. 이 내분점에서 이 변과 평행한 보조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게 되죠? 이 변의 길이도 일 대 이로 내분이 됩니다. 이게 내분점이죠? 일 대 이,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도 같은 거죠. 이거하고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이거하고 이게 평행합니다. 이 각과 이거가 같습니다. 엇각이죠. 이거는 맞꼭지각입니다. 두 삼각형은 닮음 삼각형입니다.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대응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합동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 변의 길이를 A로 놓겠습니다. 이 변의 길이도 A가 되는 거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일 대 이죠? 또는 일 대 삼이 됩니다. 일 대 삼이죠? 이 변의 길이는 삼 에이가 됩니다. A죠? 삼분의 일이 됩니다. 닮음 삼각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평행합니다. 평행하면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죠? 이 각은 직각이 됩니다. 이 각을 A, 이 각을 B로 놓겠습니다. 에이비 직각은 삼각형의 세 개의 내각입니다.
B 직각이죠. 이 각은 A가 됩니다. B 직각이죠. 이 각은 A가 됩니다. A 직각이죠. 이 각은 B가 됩니다. 각 설정이 끝났습니다. 닮은 삼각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각형에서 각 두 개가 같으면 닮은 삼각형입니다. A, B죠? 이사각형입니다. A, B죠? 이사각형입니다. A, B죠? 이사각형입니다. A, B입니다. 이사각형이죠. A, B입니다. 이사각형이죠.